한국이 사 세대 원자로를 탑재한 핵잠수함을 공개했다. 팔천 톤급 K원자는 세계를 놀라게 했다. 차세대 원자로 개발에 성공한 한국이다. 선진국들이 실패한 기술을 돌파했다. K원자는 한국의 기술 독립을 상징한다. 원자력 르네상스의 시작이다. 사 세대 원자로는 안전성이 획기적이다. 방사성 폐기물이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이 잠수함은 핵잠수함의 새 기준이다. 기존 기술의 한계를 뛰어넘었다. 한국은 십오 년간 비밀리에 개발했다. 세계는 이 성과를 전혀 몰랐다. 원자로는 소형화와 고출력을 실현했다. 잠수 시간은 사실상 무제한이다. 핵연료 재활용이 가능한 기술이다. 연료 효율이 기존의 세 배에 달한다. K원자는 스텔스 기술로 무장했다. 적의 소나 탐지를 완벽히 회피한다. 한국은 미국의 승인 없이 완성했다. 독자적 방위 산업의 정점이다. 이 잠수함은 팔천 톤급으로 설계되었다. 대형 잠수함의 기동성을 유지한다. K원자는 첨단 에이아이를 탑재했다. 자율 운항과 실시간 전술 분석이 가능하다. 한국 해군은 즉시 배치를 결정했다. 동해와 서해에서 작전을 시작한다. 사 세대 원자로의 열효율은 오십 퍼센트다. 기존 원자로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다. 이 기술은 민간 에너지 혁명을 일으킨다. 소형 원자로 시장을 개척한다. K원자는 어뢰와 순항미사일을 장착한다. 정밀 타격 능력이 탁월하다. 개발 비용은 약 칠조 원에 달한다. 경제적 파급 효과는 이십조 원을 넘는다. 한국은 이 잠수함을 수출할 계획이다. 동맹국들과 협력을 강화한다. 국제사회는 한국의 기술에 경악했다. 선진국들은 충격에 빠졌다. 미국은 독자 개발에 우려를 표했다. 하지만 협력을 제안하고 있다. K원자는 환경 친화적 원자로다. 방사능 누출 위험이 거의 없다. 이 잠수함은 극지 작전이 가능하다. 북극 항로 확보에 기여한다. 한국은 이 기술로 해양 패권을 노린다. 아시아의 리더로 자리 잡는다.
K원자는 소음이 거의 없는 설계다. 수중에서 탐지되기 어렵다. 원자로는 모듈형으로 제작되었다. 유지 보수와 수리가 간단하다. 한국은 이 기술을 민간에 이전한다. 상업용 소형 원자로를 개발한다. K원자는 오십 년 이상 운용 가능하다. 장기적 비용 절감 효과가 크다. 이 잠수함은 국제 특허를 출원했다. 기술 유출을 철저히 방지한다. 한국은 네트워크 기술 공유를 논의한다. 동맹 관계를 더욱 강화한다. 이 프로젝트는 민관 협력의 결과다. 카이스트와 삼성중공업이 주도했다. K원자는 사이버 보안이 강화되었다. 해킹 시도를 원천 차단한다. 이 잠수함은 다목적 임무를 수행한다. 군사와 해저 탐사를 겸한다. 한국은 이 기술로 일만 개 일자리를 창출했다. 경제 활성화에 기여한다. K원자는 심해 작전이 가능하다. 사천 미터 깊이까지 잠수한다. 이 잠수함은 국제해군 전시회에서 공개된다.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다. 한국은 이 기술로 국방 예산을 절감한다. 효율적 방위 체계를 구축한다. K원자는 원격 조종이 가능하다. 인명 손실 위험을 크게 줄였다. 이 원자로는 에너지 자급자족이다. 외부 연료 없이도 작동한다. 한국은 이 잠수함으로 불법 조업을 단속한다. 해양 감시가 강화된다. K원자는 초경량 합금으로 제작되었다. 내구성과 효율성이 뛰어나다. 이 잠수함은 극한 환경에서도 작동한다. 고압과 저온을 견딘다. 한국은 이 기술로 방산시장을 공략한다. 글로벌 수출 가능성이 크다. K원자는 소프트웨어 업그레이드가 쉽다. 최신 기술을 즉시 적용한다. 이 잠수함은 국제규범을 준수한다. 평화적 사용이 핵심 원칙이다. 한국은 K원자로 기술 강국임을 증명했다. 세계는 이를 주시한다. 이 원자로는 재생에너지를 보완한다. 태양열과 결합된 시스템이다. K원자는 수중 드론을 탑재한다. 드론은 정찰과 공격을 지원한다. 한국은 이 잠수함으로 북극 자원을 탐사한다.
해저 자원 확보에 기여한다. 이 프로젝트는 청년 일자리를 창출했다. 기술 인재들이 대거 참여했다. K원자는 이천삼십 년까지 열척 배치된다. 한국 해군의 주력 자산이다. 이 잠수함은 기후변화에도 대응한다. 해수 온도 상승을 견딘다. 한국은 동맹국과 협력을 강화한다. 호주와 캐나다가 관심을 보인다. K원자는 첨단 레이더를 탑재했다. 적의 미사일을 탐지하고 요격한다. 이 원자로는 핵연료 수명이 길다. 이십 년 이상 교체 없이 운용된다. 한국은 이 기술로 에너지 안보를 확보한다. 원유 의존도가 낮아진다. K원자는 방산시장의 게임 체인저다. 한국의 위상이 크게 올라갔다. 이 잠수함은 훈련 시간이 짧다. 에이아이가 조종과 전술을 보조한다. 한국은 K원자로 기술 유출을 방지한다. 보안 시스템이 철저하다. 이 잠수함은 해양 환경 보호에 기여한다. 오염 물질 배출이 없다. K원자는 한국의 자부심이다. 국민들은 기술 독립을 환영한다. 이 기술은 민간 원자력 산업의 혁신을 가져온다. 소형 원자로가 주목받는다. 한국은 K원자로 국제해군 협력을 강화한다. 합동훈련을 계획한다. 이 잠수함은 핵무기의 대안이다. 전략적 균형을 새롭게 정의한다. K원자는 한국의 미래를 상징한다. 혁신과 자립의 상징이 되었다. 한국은 이 기술로 세계 해군의 판도를 바꾼다. 아시아의 중심에 선다. K원자는 글로벌 안보에 기여한다. 평화적 공존을 목표로 삼는다. 이 잠수함은 첨단 통신 시스템을 갖췄다. 실시간 데이터 공유가 가능하다. 한국은 이 기술로 해양 물류를 강화한다. 북극 항로의 중요성이 커진다. K원자는 초고속 추진 시스템을 사용한다. 기존 잠수함보다 삼십 퍼센트 빠르다. 이 원자로는 에너지 손실이 최소화된다. 효율적 설계로 연료를 절약한다. 한국은 이 잠수함으로 지역 안보를 강화한다. 북한의 도발을 억제한다. K원자는 다목적 무장을 호환한다.
필요에 따라 무기를 변경한다. 이 잠수함은 국제해양법을 준수한다. 책임 있는 사용을 약속한다. 한국은 K원자로 방산 수출을 확대한다. 중남미와 유럽 시장을 겨냥한다. 이 기술은 한국의 산업 구조를 변화시킨다. 원자력 산업이 부흥한다. K원자는 민간 기술로도 활용된다. 해저 탐사와 자원 채굴에 투입된다. 한국은 이 잠수함으로 글로벌 리더십을 강화한다. 세계는 이를 주목한다. 이 기사는 K원자의 기술적 세부사항을 더 깊이 탐구한다. 아래는 추가 내용이다. 사 세대 원자로는 액체금속 냉각 방식을 사용한다. 안전성과 효율성을 높였다. 이 원자로는 고온에서도 안정적이다. 열폭주 위험이 거의 없다. K원자는 특수 코팅된 외피를 사용한다. 레이더와 소나를 흡수한다. 이 잠수함은 수중 통신 기술이 뛰어나다. 심해에서도 신호가 끊기지 않는다. 한국은 이 기술로 에너지 전환을 가속화한다. 탄소 중립 목표에 기여한다. K원자는 에이아이 기반 전투 시뮬레이션을 제공한다. 전술 훈련 효율이 높다. 이 잠수함은 해저 지형을 정밀 분석한다. 작전 성공률을 높이는 기술이다. 한국은 이 프로젝트로 기술 인재를 양성했다. 대학과 연구소가 협력했다. K원자는 국제안보 협력의 상징이다. 동맹국과 합동작전을 계획한다. 이 잠수함은 해양 생태계 보호에도 기여한다. 친환경 설계가 돋보인다. 한국은 K원자로 글로벌 방산 시장을 재편한다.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다. 이 기술은 한국의 경제 성장을 견인한다. 방산과 에너지 산업이 융합된다. K원자는 첨단 센서를 탑재했다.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탐지한다. 이 잠수함은 이천삼십오 년까지 열다섯 척으로 늘린다. 해군 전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한다. 한국은 이 기술로 국제사회에서 영향력을 키운다. 외교적 위상이 상승한다.
K원자는 민간 해양 탐사에도 투입된다. 심해 자원 개발에 기여한다. 이 잠수함은 글로벌 해양 안보를 강화한다. 평화적 공존을 지지한다. 한국은 K원자로 기술 강국임을 다시 증명했다. 세계는 이를 인정한다. 이 기사는 한국의 혁신을 세계에 알린다. K원자는 그 시작점이다. K원자는 한국의 미래를 열어간다. 기술 자립의 상징으로 자리 잡는다.